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진수입니다. 상하이. 2차전지는 구조적인 성장이잖아요. 구조적인 성장이고 이제야 막 좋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엔 그래요. 너무 많이 오르면 차익 매물 무조건 나와요. 요즘 시장에서는. 왜? 수급이 튼튼하지 않기 때문에 차익 매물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대장은 에코프로 BM으로 보시면 되는데, 근데 에코프로 BM이 쭉쭉 급등 나온 다음에 차익 매물 나오잖아요, 지금. 근데 얘는 또 차익 매물 나오면 또 어떤 사람들이 생깁니까? 기다렸다. 지금이다. 지금이 살 타임이다 해서 또 매수세가 분명히 붙게 돼 있다는 거죠. 이런 애들은 어떻게 해요? 들고 있으면 좀 조정이 나와도 2차전지가 이제 막 시작이 되는 건데 다시 랠리가 다시 시작되는 초입 구간으로 본다면 그냥 들고 가는 거고, 안 들고 계신 분이 있다면 요 고점에서 따라붙기보다는 또 여기서 단기적으로 충분한 조정이 나와서 21선까지 떨어졌다. 그러면 이때 이제 매수를 붙어볼 만하죠. 내가 사고 싶은데 이거는 이제 갈 것 같아 라고 하는데 너무 너무 빨리 얘가 움직여 버렸어. 내가 사기도 전에 움직여 버리면요, 기다리세요, 여러분들. 기다리시면 웬만하면 내려옵니다. 그리고 기다리면 내려오는데 이 내려왔을 때 사야 될 종목이고 또 안 사야 될 종목들이 있긴 해요. 예, 그거를 이제 잘 구분을 하셔야 되지만 어쨌든 제가 봤을 때 2차전지는 내려오면 다시 매수세가 들어올 것 같아요. 일단 1차적으로는 차익 매물이 나올 것 같고요. 그러니까 쉬어가는 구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그 쉬어가는 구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을 것 같고요. 이제 막 들어올리기 시작한 타이밍이라 좀 쉬어가는 구간이 해봐야 뭐 1, 2주 그 정도 후에는 다시 또 날아가지 않을까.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정 나올 때 좀 노려봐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론 머스크 뉴스가 있었는데 무슨 뉴스가 있었냐면 테슬라 고속 충전소 타사 전기차에도 개방하겠다. 연말까지 미국 충전소를 개방하겠다. 결국 모든 국가에서 개방할 것. 충전 위한 대기 시간이 길어질 것이라는 비판도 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올해 말까지 다른 전기차에도 고속 충전소를 개방하기로 했다. 슈퍼차저 주유소. 하지만 다른 회사의 전기차가 테슬라 충전소를 이용할 때 별도의 어댑터가 필요한지 여부는 밝히지 않았다. 이게 이제 무슨 변화를 일으킬 수 있냐면요. 테슬라가 지금 1분 30초 만에 완충을 할 수 있는 고속 충전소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테슬라 자동차만 사용할 수 있는 건데 그걸 이제 다른 차들도 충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오픈을 시켜주겠다는 건데 다른 거는 아무 영향 없어요. 소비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전기차 수요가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전기차를 사려는 사람들이 고려하는 요소들 중에 또 큰 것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충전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 예, 그것 때문에 불편해서 이거 전기차를 사려고 하는데, 전기차를 사려고 하는, 살까 말까 아예 살려고 딱 아예 마음을 잡은 사람들은 사는 거지만, 그냥 아직 지금 차를 바꿀 때가 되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내연기관차로 바꿀까 아니면 차라리 이번에 바꾸는 김에 전기차로 바꿀까 이렇게 고민하는 사람들이 꽤 많단 말이에요. 그 중에 이제 아니 근데 전기차 타면 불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꽤 많지 않습니까? 예.
아니 뭐 충전하는 거 제일 심한 거는 이제 충전하는 게 너무 불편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분들이 주변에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내연기관차를 더 모르겠어요. 이제 뭐 많이 전기차를 선호해지긴 했지만 아직까지 대중적으로는 내연기관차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급속 충전소 있죠? 급속 충전소가 많이 발생되면 우리 주유소처럼 그런 것들이 이제 빠른 시일 내에 확산이 되면은 전기차의 수요를 더 많이 이끌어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죠. 예, 당연히 기아 현대차에도 호재가 될 수 있고요. 올해 나오는 폴더블폰 전기종이 삼성 패널을 쓴다. 이런 기사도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투자 힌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투자 힌트. 자, 올해 나오는 폴더블폰 전기종이 삼성 패널을 쓴다 라고 이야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 애플이 아이패드에 OLED 탑재를 확정지었다. 이렇게 되면 그동안 여러분들 아시죠? 삼성하고 LG에서 OLED 설비가 계속 지연이 됐었어요. 코로나 바로 직전에 있잖아요. 이제 LCD가 워낙에 수익성이 안 좋으니까 LCD 라인을 OLED로 다 변환을 시키려고 그랬어. 근데 코로나 하면서 사람들이 TV 수요가 증가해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TV 수요가 여러분들 OLED TV하고 LCD TV하고 가격차가 확 나잖아. 그러니까 LCD TV 수요가 막 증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LCD 패널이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하네. 그래서 야, 지금 당장에 OLED로 공정전환 할 때가 아니다. LCD가 잘 팔리기 시작한다. 이러면서 계속 미뤄졌습니다. OLED 투자가. 근데 지금 나온 소식들이 이제 폴더블폰은 무조건 OLED가 달아야 되잖아요. 휘어야 되니까. LCD로는 폴더블을 구현할 수 없기 때문에 OLED 패널이 사용되는 거고, 애플에서도 아이패드 OLED 탑재가 확정됐다는 소식이 나왔으니까 이제 뭐가 시작이 되겠습니까? 곧 기다리고 기다리던 OLED 설비 증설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겠다. 이게 뭐 빠르면 하반기가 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적어도 내년에는 무조건 시작하겠다. 그러면 OLED 관련주들 설비 증설에 관련돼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지금 현재 주가 바닥이니까 얘네들 사서 한 기다려볼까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힌트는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좀 빠른 시기긴 하지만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미리 생각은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미리 지금부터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한 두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계속 분할 매수, 정기적으로 분할 매수 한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만약에 현금 비중이 없다 하신 분들은 그냥 기억에 놔두고 있다가 뭐 팔아가지고 현금 생겼을 때, 아, 이제 OLED 쪽도 한번 바닥권에서 한번 주워볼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포인트는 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게 OLED 설비 들어가면 일단 AP 시스템 무조건 들어가는 장비죠. 이런 애들 회사들이 있어요. AP 시스템, AP 시스템 이런 애들이나 또는 SFA 이런 애들, 또 원익 IPS 뭐 이런 애들이 OLED 장비가 무조건 들어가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 YMC라고 있어요. YMC. 그러니까 LCD 라인을 OLED 라인으로, 이 YMC 뭐냐면 LCD 라인을 갖다가 OLED 라인으로 바꿀 때 있잖아요. 공정전환.
그러니까 공장을 싹 리모델링 할 때, 공장 리모델링 할 때 이거 들어가서 작업해주는 애들입니다. 돈 받고 들어가서 작업해주는 애들이 YMC. 주가 바닥이잖아요. 이런 애들이 지금 당장에 봐도 올라갈 것 같진 않지만 싸게 사놓고 이제 OLED 설비 투자 들어간다. 본격적으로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이제 OLED 공정전환 시작한다라고 하면 이런 애들이 날아가기 시작하겠죠. 이제 YMC부터 시작해서 이제 장비업체들, OLED 장비업체들. 이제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그리고 얘네들은 일단 실망감이 너무 커요. 증설을 계속 미뤄져서 못하는 거거든. 증설할 거다라고 하면 기대감이 올랐는데 이미 주가는 올라버렸는데 계속 연기가 되니까 계속 빠지는 거야, 주가가. 그런 건데, 물론 이제 지루함은 견뎌야 돼요, 여러분들. 바닥권에 있는 거 사는 거에 가장 큰 단점이 지루함입니다. 지루함. 바닥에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관심을 못 받고 있는 거라 바로바로 올라가 주지 않는다는 거. 하지만 이제 그게 완벽한 투자인 것 같아요. 시간을 좀 투자하면서 여유롭게 여러분들 할 일 하시면서 투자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결국엔 바닥권에 있는 애들 중에 결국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애들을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걔네들을 매집을 해놓고 기다리는 게 가장 최고의 주식 투자의 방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사실 지금 핫한 거는 보시고 데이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시면 돼요. 들어왔다 그냥 빠지는 거. 수익 좀 나잖아요? 그럼 팔아 그냥. 욕심 부리지 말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단기하고 장기에, 내가 단기 매매는 어떤 식으로 하는 거냐면요, 지금 시장의 중심을 건드는 거야. 수급이 쏠리는 거. 당장에 오늘 수급이 쏠림 현상이 나타난 쪽에 관심을 가지고 얘네들로 가지고 사고 팔고 하는 거예요. 대신에 상당히 빠르게 팔아야 되겠죠. 나한테 수익을 줬다 싶으면 팔아야 됩니다. 자, 중장기는 뭐냐면 그 정반대예요. 지금 시장에서 관심을 못 받고 있는 것 중에 찾아야 돼. 소외주죠. 시장 소외주. 시장 소외주인데 결국에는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 결국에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은 뭡니까? 구조적인 성장이 시작되는 애들. 구조적 성장이에요, 결국에. 이 산업 자체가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 애들을 건드리면 됩니다. 걔네들이 바닥 박박 끼고 있을 때. OLED도 구조적인 성장이 당연히 무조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섹터고, 그린 뉴딜 그런 섹터죠. IT 당연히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섹터입니다. 자동차, 뭐 UAM, 우주항공, 저 뭐냐 성공했대요. 제프 베조스. 우주항공에 대한 이 섹터도 실제적으로 성장이 이제 추진체를 단 거나 마찬가지. 되게 왜냐면 상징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주항공이란 거는 투자금들이 들어가기에 상당히 애매모호해요. 우주항공이란 거는 너무 높은 기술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정작 돈이 우르르 들어가야지 그 산업이 발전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르르 들어가려면 돈은 우리처럼 뭐 100만 원, 200만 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뭐 10조, 20조, 30조 이렇게 투자해야 되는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리스크가 너무 큰 사업이라는 거죠. 우주항공 자체가. 눈으로 보여줘 버려. 그러니까 스페이스X처럼 호텔 예약하듯이 예약하면 그날 당일날 인공위성 태워가지고 우주에 쏴줘. 그리고 사람을 태워가지고 잠깐이나마 우주여행을 시켜줬는데 사람이 안 죽고 돌아와. 살아서 돌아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어떤 식으로 되냐면 우주항공 섹터에 돈이 많이 몰리게 돼요. 왜냐면 아, 이거 성공 가능성 있는데, 야 벌써 기술력이 이제는 민간업체들이 그냥 만들어서 우주에 무언가를 띄울 수 있는 게 이게 공상과학 영화가 아니구나, 현실이구나 라는 인식이 막 퍼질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프 베조스가 잠깐 우주 잠깐 이렇게 찍고 왔잖아요. 찍고 왔지만 어쨌든 살아서 돌아왔으면 그것만으로도 <laughs> 실질적으로 우주항공 섹터는 되게 상징적으로 있잖아요. 크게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산업 섹터가 돼버리는 겁니다. 주가 바닥인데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애들이니까 이런 애들을 여러분들이 싹 지금 사놓고, 얘네들이 많이 간다, 너무 많이 간다 싶으면은 그때는 팔아야지. 팔고 또다시 이런 구조적인 성장하고 있는 애들 중에 바닥에 있는 애들을 또 사고 계속 반복하는 거야. 아까 말했던 군중 심리에 정확히 반대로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풍력에서는 지금 CS윈드가 그냥 원탑이에요. 원탑. 그냥 원탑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예. CS윈드가 원탑인 이유는 미국에서 사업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미국이 지금 전 세계에서 이 앞으로 아직 뭐 인프라 법안이 통과가 안 돼서 그렇지 지금 바이든 전략 자체가 그린 뉴딜이 경제 쪽에서 1번 순위예요. 우선순위, 최우선순위. 그러니까 돈을 굉장히 많이 투입을 할 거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사업하는 그린 뉴딜 관련주들이 돈을 가장 많이 벌 수 있고 기술력이 가장 뛰어난 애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S윈드가 미국에서 사업하고 있는 애고요. 그 다음에 태양광 쪽에서 원탑은 당연히 한화겠죠. 예. 한화솔루션. 예. 얘가 되는 거고. 왜냐면 한화큐셀이 100% 자회사입니다. 한화큐셀이 지금 미국 태양광 시장에서 점유율 24%로 1등이거든요. 이미. 미국 태양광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하는 기업이 미국 회사가 아니라 한화큐셀입니다, 여러분. 예. 그러니까 이제 얘가 원탑. 그리고 수소 있잖아요, 수소. 예. 수소 발전을 이야기하는 건데, 수소 발전은 누굽니까, 여러분? 다들 아시죠? 예, 두퓨 맞습니다. 두산퓨얼셀이에요, 두산퓨얼셀. 그러니까 이런 애들 바닥에 있을 때 이런 애들 여러분들 그냥 줍줍 해놓고 기다리면 알아서 갈 때 되면 갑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 못 가요가 아니라 못 가기 때문에 나중에 크게 올라요. 두산퓨얼셀도 이제 막 움직임이 시작된 것 같은데, 예. 그죠? 예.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그 섹터 내에서 또 이제 최고의 종목은 또 골라낸 작업을 해야지, 여러분. 예. 아무튼 다들 잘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예.